사랑하는 성도님, 잘 오셨습니다. 저는 장재기 목사입니다. 우리는 바쁘게 살다 보면 어떻게 사는 것이 잘 사는 것인지, 무엇이 진짜 멋있게 사는 삶인지 잊고 살 때가 참 많습니다. 열심히는 사는데 마음은 계속 지치고 불안해지죠. 오늘 이 기도는 진짜 멋있게 살고 또 품격 있는 삶을 위한 기도입니다. 오늘 이 기도를 하는 성도님이 정말 멋있게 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마음으로 오늘 이 기도를 준비했습니다. 이제 마음을 열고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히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사랑하는 주님, 정말 멋있게 살고 싶고 근사하게 살고 싶습니다. 선한 삶을 살고 싶습니다. 그릇이 크고 생각이 바르고 여유가 느껴지는 품격 있는 삶을 살고 싶습니다. 사람을 살리고 열방을 축복하며 겸손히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인생을 살고 싶습니다. 주님, 제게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귀를 열어주시옵소서. 주님이 말씀하시면 계산하지 않고 조건 달지 않고 언제든지 순종하며 살고 싶습니다. 하나님이 가라고 하시면 가고 멈추라 하시면 멈추고 기다리라 하시면 기다릴 줄 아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뿐만 아니라 시대의 흐름을 읽는 안목을 주시옵소서. 늘 전체를 보고 멀리 보고 본질을 볼 수 있는 분별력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주님, 제가 소소한 감정에 갇혀 작은 일에 섭섭해하지 않게 해 주시옵소서. 실수를 덮어주고 약함은 감싸주며 가능성을 바라봐주는 그릇이 큰 사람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 말투가 인격입니다. 말에 품격을 더해 주시옵소서. 넉넉한 마음으로 끝까지 들어주고 충분히 생각한 후에 말하게 해 주시옵소서. 불필요한 농담으로 상처 주지 않게 하시고 따뜻하면서도 말에 무게가 느껴지게 해 주시옵소서.
험담하고 정죄하는 말, 비교하고 단정짓는 말을 멀리하고 듣기만 해도 은혜가 되고 깊은 지혜가 느껴지게 해 주시옵소서. 말 한마디에도 여유와 넉넉함이 묻어나고 품위가 느껴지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 지혜로운 사람은 언제나 배움에 열려있는 겸손한 사람입니다. 책을 가까이 하고 사람들의 말에 귀 기울이고 새로운 관점에 열려있게 해 주시옵소서. 평생 배우고 성장하는 삶의 기쁨을 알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 저의 태도와 성품에서 예수님이 느껴지길 원합니다. 시간 약속을 잘 지키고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며 끝까지 책임지는 삶을 살게 해 주시옵소서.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주고 남 탓보다 제 몫을 감당할 줄 아는 근사한 태도로 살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 진짜 멋있는 사람은 하나님을 깊이 신뢰하는 사람입니다. 내 힘보다 주님의 능력을 신뢰하고 내 계획보다 주님의 길을 따르고 내 생각보다 주님의 뜻을 더 구하게 해 주시옵소서. 조급함을 버리고 주님이 일하심을 볼 수 있는 눈을 열어주시고 이해되지 않아도 주님의 시간을 믿고 기다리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 겸손은 진짜 강한 사람들의 태도입니다. 제게 겸손한 인격과 겸손한 리더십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말하지 않아도 사람들이 존중하고 자랑하지 않아도 빛이 나고 내세우지 않아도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 주변 사람들을 잘 되게 하는 것이 진짜 멋있는 삶입니다. 주변 사람들이 잘 되도록 길을 열어주는 넓은 배포와 그들의 가능성을 깨우쳐주고 용기를 북돋아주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 제게 돈에 대한 욕심을 내려놓고 돈을 다스리는 지혜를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맡기신 재정을 바르게 쓰고 넉넉히 나누는 청지기의 삶을 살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 제가 가는 곳마다 사랑이 느껴지고 분위기가 부드러워지고 얽힌 관계가 풀리게 해 주시옵소서. 제 존재만으로도 사람들이 위로받고 용기를 얻고 다시 살아나게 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무엇보다 예수님을 자랑하고 예수님을 기뻐하고 예수님을 높이는 삶을 살게 해 주시옵소서. 저를 만나는 사람마다 예수님이 생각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예수님 안에 머물고 예수님 안에 숨쉬고 예수님 안에 살게 해 주시옵소서. 이 세상 가장 아름다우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잘하셨습니다. 정말 이 기도가 응답되길 원하신다면 한 번만 하고 끝내지 마시고 이 기도가 마음에서 믿어질 때까지 반복해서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성도님의 삶을 진짜 멋지게 만들어 가실 것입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는 내일 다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기도가 응답되길 소망한다면 댓글에 아멘을 남겨주세요. 기도를 잘하고 싶다면 구독해 주시고, 이 기도가 내 기도라고 생각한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기도를 다시 듣고 싶다면 저장해 주시고, 누군가에게 힘이 되고 싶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